일터에 힘찬 아침이 밝아온다. 맨발로 온몸으로 나서자. 억센 팔뚝 굳게 잡은 굵은 손마디 산별의 바다로 함께 가자. 시퍼렇게 날 세운 독점의 칼이 우리의 갈 길을 막아도 떠오는 태양을 누가 막으랴. 승리 역사는 우리 것이다. 산별노조 깃발 올려라. 기업의 장벽 떨쳐나가자. 너와 나의 굳센 단결로 건설하자 산별노조.
엘지캠 조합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엘지캠 노동조합은 지난 오월부터 우리 확대 간부 동지들과 함께 간담회를 실시하였고 조합원들을 모시고 십여 차례 유급교육을 가졌습니다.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조합원 동지를 모시고 산별 노조의 전환에 대한 당위성을 설명드렸습니다. 많은 동지들께서 산별노조에 대해 호응해 주시고 응원해 주고 계십니다. 유월 십오일 날 압도적인 찬성으로 가결시켜 주십시오. 유월 십오일은 육일오 남북 공동성명이 있었던 이십일 주년이 있는 뜻깊은 날입니다. 화섬의 미전환 조직 팔천여 동지가 산별 전환을 위한 힘있는 총회에 나섭니다. 엘지캠 노동조합도 선봉에서 산별노조로 전환했으면 좋겠습니다. 조합원 동지들 힘내시고 현장에서 함께 산별노조의 가결을 위해 힘을 모아주십시오. 그리고 각 지역에서 미전환 조직 동지들 산별전환을 위해 고생하고 계시는 우리 동지들께 응원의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동지들 함께 힘냅시다. 투쟁!
엘지캠 조합원 동지 여러분, 이제 이십 일 남았습니다. 권력과 자본이 쳐놓은 답답한 기업별 노조라는 이 틀을 뜯어버리고 산별노조 큰 틀로 나갑시다. 화섬노조의 조합원으로 같이 갑시다. 더 큰 민주노총의 조합원으로 같이 나갑시다. 유월 십오일 산별전환 투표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동지들의 강한 집념으로 산별노조 완성을 했으면 합니다. 유월 십오일 투표에 여러분들의 응집력 있는 투표와 찬성을 찍어서 산별노조 전환이 힘있는 모습으로 가결될 수 있도록 동지들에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유월 십오일 여러분들과 함께 산별노조 화학섬유식품노조에서 만납시다. 투쟁!
시퍼렇게 날 세운 독점의 칼이 우리의 갈 길을 막아도 떠오는 태양을 누가 막으랴. 승리 역사는 우리 것이다. 산별노조 깃발 올려라. 기업의 장벽 떨쳐나가자. 너와 나의 굳센 단결로 건설하자 산별노조.